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이 시간은 나한일 배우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사주는 을미년 병술월 을묘일 기묘시에 해당합니다. 올해 육십칠 세입니다. 제가 이 사주를 소개하는 이유는 사주학적으로 연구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사주는 술월에 을묘일로 태어났습니다. 술월은 신금이 당력하기 때문에 신금은 완성된 물건에 해당하기도 하고 총칼을 의미하기도 하고 보석을 의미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신금은 이 사주의 편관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편관은 또한 무관을 의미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신금이 정화를 만나면은 고급스러운 제품을 생산해 내는 것입니다. 즉 말해서 부가가치가 높은 제품을 생산하는 것이지만 신금이 병화를 만나면은 주어진 체제나 시스템 매뉴얼에 내가 적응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배우가 시나리오대로 연기를 하는 것이나 매뉴얼에 따라 무술을 배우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태어난 월주만 보고도 무엇을 할 것인지를 짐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한일 씨가 배우가 된 것도 바로 신금이 병화를 만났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또한 금도를 하고 있는 것도 신금이 병화를 만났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술 중에는 신정무가 사령을 합니다. 그 중에 병화가 투관하여 이 사주는 상관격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상관격은 예능, 예술인에게서 많이 찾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혹은 남을 가르치거나 설교하는 사주에서도 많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상관은 자기 주장이 강하고 자유로운 영혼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관이 사주에서 좋게 작용하면은 스타가 되고 배우가 되고 연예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상관이 나쁘게 작용하면은 범법자가 되거나 일상을 이탈하는 부도덕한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격의 구조를 보면은 상관생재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예능, 예술, 연기로서 돈벌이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만 재성이 술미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한 기술과 재능을 필요로 하는 일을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형은 틀에 맞추기 위해서 조정하고 깎고 수정하고 정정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배우가 시나리오에 맞게 연기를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재성이 정재와 편재가 혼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정편재가 혼재되어 있으면 여자를 두고도 한 여자를 선택하는데 결정에 어려움이 따르는 것입니다. 또 결혼을 하더라도 배우자를 힘들게 하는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람을 피우거나 사업을 실패하거나 해서 가정을 안정하게 꾸리기가 어려운 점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나한일 씨에게 어떤 일이 있었느냐 하면은 첫사랑과 조금 살다가 헤어지고 또 다른 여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됩니다. 결혼을 해서 자식까지 낳고 했지만 또 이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또 재결합을 했습니다. 이혼한 여자와. 그리고 또 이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첫사랑과 재결합을 한 케이스입니다. 그것은 이 사주가 재가 혼잡되어 있고 상관이 생재를 하기 때문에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상관생재는 여자를 끌어오는 힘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즉 여자를 그만큼 잘 사귈 수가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혼잡은 뭐냐 하면은 한 여자의 마음을 두지 못하고 마음이 흔들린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월주 하나에 우리는 그 사람의 직업과 삶의 여정을 읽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병술월 을묘일에 태어났습니다. 화초는 꽃을 피우는 것입니다. 을이 병화를 만나면은 아름다운 조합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을목화초는 태양빛을 만나서 더욱 빛을 발휘하기 때문에 인기 있는 연예인이 되고 배우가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이 을은 일지에 묘목을 두고 있어 고집이 강하고 자기 주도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을목이 술월에 태어나고 병화에 설기되고 기토에 상하기 때문에 을목은 수가 필요하고 화가 필요한 사주인 것입니다. 그래서 해자축 인묘진 사오미 운에 발복을 하고 목을 극하는 신유술 금운의 어려움에 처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오행을 분석해 보면은 금과 수가 보이지 않습니다. 금이 없다는 것은 상대와 자신을 동일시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즉 친밀감을 주고 인정은 있을지 몰라도 분별력이 떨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사주에는 수가 없기 때문에 융통성이 조금 부족합니다. 그리고 진정 자신의 것을 잘 챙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가똑똑이라는 말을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신을 숨겨야 할 때, 또 은밀하게 감추어야 할 때 감추지 못하고 노출하기 때문에 오히려 남에게 이용당하기도 쉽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 을묘일주는 자축이 공망인 것입니다. 그래서 윗사람의 덕이나 상사의 덕이 없습니다. 즉 부모의 덕도 없는 사주인 것입니다. 또한 이 사주에 눈에 돋보이는 것은 병술 백호대살, 을미 백호대살입니다. 백호대살이 흉하게 작용하면은 해당 육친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금이 주도할 적에 백호대살은 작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미는 부친이나 처에 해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적어도 금이 주도하는 운에서 부친과 사별하기 쉬운 것이고, 다만 화가 주도하는 운에서는 백호대살이 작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화는 이 사주의 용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백호대살이 용으로 작용하면은 자신의 하는 일로 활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도를 하게 된 것입니다. 비록 금도가 나무로 된 막대기를 이용하지만 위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병술이 화운에서는 자신에게 활용할 수 있는 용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그것이 금도를 활용하는 데 이용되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현재도 금도협회의 회장직을 맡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사주에는 금은 토재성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금이 없기 때문에 나의 재물이나 나의 처를 보호하는 데 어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즉 재물을 날려버리기가 쉽고 처를 관리하지를 못하여 이별을 당하기 쉬운 사주인 것입니다. 사주 원국에 없는 글자는 어떤 식으로든지 내 인생에 간섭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는 경진대운에 와 있습니다. 경진대운은 금은 이 사주에 좋게 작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사주의 격을 보면은 상관격이지만 상관격은 용에 해당하기 때문에 천간에 갑을 병정 무기가 들어올 때는 용의 격으로 부귀를 누릴 수가 있지만은 경신임계가 들어오면은 어려움에 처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진대운은 습토생금을 해서 어려움이 따르는 사주인 것입니다. 그러나 갈수록 진은 묘진목국을 이루기 때문에 미래가 희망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첫사랑의 연인이었던 정은숙 씨의 사주는 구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만난 유혜영 씨 사주를 보면은 무신, 무인, 무오일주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두 사람의 궁합을 보면은 을이라는 음과 무토라는 양이 만났기 때문에 음양의 합은 잘 이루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은 목생화가 되지 않습니다. 목은 목대로, 화는 화대로 각자 이별수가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처음에 만나면은 미와 신이 결합하면은 아주 희망차게 미래를 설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몇 년을 살다 보면은 술월과 인월이 만나게 되면은 살고 싶은 정이 떨어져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별을 할 수밖에 없었던 궁합입니다. 그러나 이 사주에 미련이 남아서 이혼을 하고 또 재결합을 했던 것은 그나마 음양에 합의되었기 때문에 그러한 일이 가능했던 것입니다.